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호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8년형 올뉴모닝 1.0 가솔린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엔진에 엔진오일과 냉각수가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 또한 적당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냉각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냉각수 보조탱크이며 냉각수 보조탱크 안에 냉각수의 양과 색깔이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워셔액 또한 적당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변속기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변속기 미션이며 미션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션 오일 또한 적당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지금 안에 보이시는 곳이 브레이크 오일 보조 탱크이며 브레이크 오일 보조 탱크 안에 브레이크 오일의 양과 색깔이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현 차량은 전반적으로 엔진 안에 흙먼지 오염이 없으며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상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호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8년형 올뉴모닝 1.0 가솔린 차량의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엔진 하부도 엔진 상부와 마찬가지로 오일이나 냉각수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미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변속기, 즉 미션이며 미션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인트입니다. 각 부의 조인트에 고무부트가 손상되어 있지 않고 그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브레이크 캘리퍼 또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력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조수석 브레이크 캘리퍼 또한 마찬가지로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에 이상이 없을 것으로 확인되며 각 부의 조인트 또한 고무부트가 손상되지 않고 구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뒤쪽에 캘리퍼에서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8년형 올뉴모닝 1.0 가솔린 차량은 전반적으로 하부에 부식이 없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이며 하부에 충격 없이 운행을 굉장히 잘한 차량이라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